네, 저희는 왕눈알 조입니다. 우리 그 포스터의 포인트는 이제 눈물이거든요.
네.
저희가 이제 줌으로 다 같이 모여서 이제 방조 이름을 이제 정하자 했을 때 여러 가지 그 어성경 하면서 이제 기억에 남는 것들 나눴을 때 진짜 왕은 누구인가, 아, 그리고 또 어, 하나님의 그 눈물에 대한 나왔고, 그리고 하나님을 알자, 이런 의견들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조합해서 어, 왕의 눈물을 알자, 줄여서 왕눈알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, 하나님의 그 이 시대를 향한, 그리고 또 이 가나안 종교의, 그리고 이 시대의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어, 이 시대와 혼합된 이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어, 슬퍼하시는 그 하나님을 어, 알자, 하나님의 눈물을 알자라는 마음으로 왕눈알 했습니다. 네, 이 시간 우리 방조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어, 이제 방원들 우리 줌 음성을 해제하시고, 네, 방구호 하겠습니다. 구호 준비!
야!
왕눈알, 왕눈알, 왕의 눈물을 알자.
하나님은 왕이시다.
아하자.
아하자.
네, 방, 방가 틀어주시겠어요?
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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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왕이다. 가인 계열의 나는 왕이다. 내가 힘이 제일 세니까 나는 왕, 나는 왕, 나는 왕이다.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. 이 세상은 힘으로 통치. 나는 왕, 나는 왕, 나는 왕이다. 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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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왕이 아니다. 가인 계열은 왕이 아니다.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, 하나님 한 분뿐이다. 이 세상 바라다 보면 하나님 맘이 아프다. 왕의 눈물을 바로 알자. 하나님, 하나님, 그가 왕이다.
네, 마쳤습니다.